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불교계가 뿔이 났습니다. 직접적인 원인은 두 가지인데요. 일단 정청래 민주당 의원이 지난 시월 달에 국정감사에서 한 발언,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문체부가 최근에 추진했던 이른바 캐럴 활성화 캠페인, 두 가지 때문입니다. 먼저 지난 시월 달에 정청래 의원이 국정감사에서 어, 이 문화재보호법에 따라서 진행되고 있는 이 정부 이 사찰의 이 관람료, 이것을 통행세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징수하는 사찰을 봉이 김선달에 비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불교계가 아, 뿔이 났습니다. 어떻게 그런 표현을 할 수 있느냐라고 강력하게 항의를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송영길 민주당 대표가 사과를 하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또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발언의 당사자인 정청래 의원은 오십여일 동안 사과를 안 하고 버티다가 지난달 이십오일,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이때 이제 조계사를 찾아서 어, 사과를 하겠다라고 왔는데 어떤 사전 협의 없이 갑자기 찾아온 겁니다. 그러면서 어, 조계사 측에서 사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 진정성이 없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정식 사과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돌아갔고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습니다. 심심한 유감을 표하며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아, 이런 이제 글을 올렸는데, 어, 조계종의 에, 분노, 어, 종교 편향이라고 규정을 하면서 이 부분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조계종 종회에서 강력한 이에 대한 항의의 에, 어떤 미온적인 총무원에 대한 대응, 질타 이런 것들이 쏟아져 나왔고, 그래서 결국 이제 총무부장 금곡스님이 집, 음, 직책을 사퇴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정부가 문화재 관람료 백팔십억 원을 지원하겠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조계종 어, 측에서 뭐 우리가 돈 때문에 그러냐 이러면서 아, 그걸 또 상당히 이제 강력하게 또 비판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상당히 좀 어, 정부와 어, 조계종의 관계가 냉각기로 들어가는 이런 흐름입니다. 이 사태가 좀 심상치 않게 돌아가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최고위원회를, 비공개 최고위원회의를 어, 열었습니다. 십사일 날 열어가지고 어, 정청래 의원이 불교계에 대해 봉이 김선달이라고 표현한 것은 부적절하다라는 점을 분명히 하며 다시 한번 불교계에 사과드리기로 했다라고 최고위 의결 내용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전통문화발전특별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정청래 의원 발언에 부적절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정청래 의원한테 경고를 하면서 어, 전통문화발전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불교계에 대한 여러 가지 지원책 등을 좀 적극 모색하겠다 하는 이러한 의사를 밝힌 건데, 사실 이 정청래 의원의 발언, 그리고 이제 뒤이어서 있었던 이제 문체부의 캐럴 활성화 캠페인, 요것이 아주 어 그냥 불난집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 문체부의 캐럴 활성화 캠페인은 지상파 라디오 방송사들에게 주요 프로그램의 캐럴 기획 코너를 새롭게 만들어서 보이는 라디오 자막 등을 통해 캐럴과 캠페인 광고를 송출하고, 멜론과 뭐 벅스 이런 음악 서비스 사업자들한테도 삼십 일 이용권 총 삼만 장을 제공한다라는 방침인데, 여기 이제 예산, 문체부 예산 십억 원을 배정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불교계에서는 아니 이제 캐럴 활성화라는 것은 뭐 어떻게 보면 이제 기독교, 개신교, 천주교 이쪽을 활성화하는 그런 홍보하는 건데 거기에 정부 예산을 쓴다는 게, 문체부가 나선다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이제 강력하게 항의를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체부가 불교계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라면서 이번 캠페인과 관련해 다른 정부기관과 민간단체의 참여를 요청하고자 했던 계획을 시행하지 않을 것이고 향후 어떠한 관여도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정부가 앞으로 관여를 하지 않을 것이다. 뭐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 하지만은 이제 불교계에서는 어쨌든 이러한 정청래 의원의 발언, 또 문체부의 캐럴 활성화 캠페인, 아, 이런 부분들, 그 기존에 또 문체부 쪽에서 이미 이제 기획된 이런 부분은 어쩔 수 없다, 올해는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입장을 밝히면서 아, 이런 부분을 계기로 해서 어, 이른바 종교 편향 논란, 그 불교계의 아, 대, 이제 소외된 이런 흐름들에 대한 불만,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본물 터지듯 터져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어서 이 대선 정국 속에서 어, 정부 여당 입장에서도 상당히 좀 부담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민주당에서도 이제 긴급하게 비공개 최고위원회 회의를 열어서 어, 정청래 의원에게 경고를 하고 이제 특위도 만들고 뭐 이제 이런 쪽으로 어, 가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어, 조계종에서 입장에 밝힌 부분에는 단순한 이 두 가지 사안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그동안 누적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들어선 이후 모든 국민을 갈라치기 하고 있고 종교마저 기독교 대 불교로 갈라치기 하고 있다. 문재인 정권에 맞서 강력하게 대응해야 한다. 라고 이제 밝히면서 이 집행위는 이제 문체부의 캐럴 활성화 사업 전면 백지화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황희 문체부 장관의 사퇴, 또 대통령의 사과에 이어서 종단협과 공동으로 승려대회나 범불교대회 개최 등을 검토하겠다. 아, 이렇게 밝힌 상황이어서 이 과연 이 불교계의 이 문재인 정부에 대한 이 불만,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어떤 형태로 표출될지 상당히 좀 어, 주목이 됩니다. 이게 이제 이번에 나온 불교신문입니다. 어, 제목이 정부도 여당도 종교편향, 불교계 분노, 어, 이렇게 일면이 이, 돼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정부 여당으로서는 이제 부담스러운 부분이죠. 이 핵심 내용을 살펴보면 종교 편향 사건이 잇따라 불거지면서 불교의 분노가 극에 다다르고 있다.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의 막말 파동이 불을 당기고 문체부의 캐롤 보급 캠페인이 기름을 부은 꼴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국공립 합창단과 교향악단의 특정 종교 음악 편중 공연, 광주시의 남한산성과 주어사 천진암 천주교 순례길 조성계획 발표 등 최근 불거진 종교 편향 사건들로 인해 쌓여있던 불교의 분노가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상황이다 라고 불교신문은 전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에 종교편향 불교 왜곡 범대책위원회를 총무원을 비롯해서 본사 주지협의회, 전국 비구니회, 신도 신행단체와 포교단체 등 조계종 전반적으로 참여하는 이런 조직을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십이월 이일 날 문체부를 상대로 이 캐럴 활성화와 관련된 가처분 신청을 또 법원에 제출했다, 이런 소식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일면이고 삼면을 보면요, 삼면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거듭된 종교 편향, 사부 대중 공분 격화. 아, 이 불교계의 분노를 보여주는 또한 하나의 제목입니다. 이 조계종단은 대변인 명의로 낸 입장문을 통해 종교차별의 대표적 사례로 문재인 대통령의 친카톨릭 행보를 꼬집었다. 미국 방문 때 추기경 예방을 비롯해 로마 교황청 방문과 교황 알현 등으로 자신의 종교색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는 지적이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의 입에서 나온 통행세, 봉이, 김선달 등 막말 논란은 사찰, 문화재구역 입장료, 문화재 관람료를 대하는 저열한 인식을 그대로 보여줬다는 비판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이런 일련의 일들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이번에 문화체육관광부가 십이월 한 달 동안 특정 종교계와 손잡고 캐럴 활성화 캠페인에 앞장서겠다고 발표해 불자들을 또 한번 충격에 빠뜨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범대책위의 대책위원장을 총무원장 스님이 직접 맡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종단 차원의 강도 높은 대응이 요구 어, 된다, 예상이 된다, 이렇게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이 불교계의 최근의 움직임은 이 정청래 의원의 발언과 이 문체부의 카톨, 이 캐럴 활성화 이 두 가지 측면으로 촉발된 부분들이 있지만, 불교신문의 보도대로 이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에 쭉 친카톨릭 행보를 걸어왔다라는 부분에 대한 불만이 누적된 그런 결과가 상당히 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교황청의 특사를 파견한 부분이나 대통령의 해외 순방 과정에서 교황 등 이 카톨릭 쪽 인사들을 계속해서 만나고 또 그런 부분들이 일부 이제 생방송 되기도 하고, 또 카톨릭계가 최근 들어서 천진암이라든지 주어사라든지 이런 불교계와 관련된 부분을 자신들의 성지화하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 이런 여러 가지 흐름들과 이 정청래 의원의 발언, 가톨릭 문체부의 캐롤 활성화 캠페인 이런 것들이 어우러지면서 불교계에서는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라는 이제 그러한 움직임이 터져나오고 있는 것이고, 이런 부분은 이제 대선 정국이라는 이른바 권력의 격변기를 통해서 불교계가 뭔가 지금은 좀 목소리를 내야 된다라는 이러한 측면도 좀 작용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정리될지, 지금 불교계에서는 이제 정청래 의원의 의원직 사퇴까지도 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어, 어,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차기 어떤 총선에서의 이 국회의원의 에, 공천 배제, 출당 조치, 이런 부분들을 요구를 하고 있고, 기타 등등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행되지 않으면은 전국 단위의 상경 집회 이런 것을 또 추진하겠다 이렇게 지금 밝히고 있는 상황이어서 불교계와 정부의 갈등이 과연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향후에 또 어떻게 매듭이 지어질지 이 대선 정국에서 상당히 좀 주목되는 하나의 포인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